또 한번 보시죠. 네, 이중석입니다. 흰돌에 검정 무늬가 이렇게 있습니다. 이건 반대로 됐네요. 이거 한번 보시죠. 네, 석질도 좋고요. 네, 중간에 이렇게 철들도 이렇게 박혔습니다. 성형이 박혀서 음, 이렇게 연출해도 되겠습니다. 네, 어쨌든 이것도 음, 나름 괜찮습니다. 한번 보시죠. 네, 석질은 청석입니다. 칼라는 잘 안 나오는데 이쪽에는 분홍색 꽃이, 예, 진달래가 너무 잘 파졌습니다. 그리고 예, 중간에 이렇게 폭포 흐르듯이 이렇게 나와 있고요. 네, 아주 멋진 돌입니다. 이거는. 네, 완전히 봉우리에 봄에 진달래가 피는 것처럼 그렇게 폈네요. 아, 좋습니다. 아주. 이거 한번 보시죠. 네, 이거는 오석인데 네, 새가 하늘을 쳐다보고 있네요. 네, 이렇게 디스플레이 하면 음, 좋을 것 같습니다. 요거는 오석입니다. 진오석. 아, 모양은 없지만 진오석이 돼서 여러분에게 한번 보여드립니다. 이런 모양 나는 돌이 있어야 되는데 요즘에는 돌 찾기 쉽지 않습니다. 네, 오석입니다. 이거는 멋있죠? 네, 이것도 이쪽 영월 쪽에 무늬석. 네.
자, 이것도 미석입니다. 네, 이렇게 디스플레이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 한번 보시죠. 네, 이게 강돌의 모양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수마도 잘 됐고요. 모양도 좋고 흰띠도 좋고 모양도 좋고 흰띠도 들렸고요. 네, 나름 괜찮습니다. 한번 보시죠. 문양이 멋지게 들었습니다. 네, 좋습니다. 어떻습니까? <laughs> 이렇게 봐도 되고 모양은 없지만 네, 이렇게 나와서 모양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것도 소품입니다. 또 소품입니다. 네, 흰줄이 멋있게 갔죠. 네. 자, 이거 한번 보시죠. 흰띠를 둘렀고요. 모양도 강돌의 진수를 보여줍니다. 둥글둥글하고 두께도 좋고 크기도 바란스도 맞고 석질은 그렇게 나쁘진 않습니다. 무겁네요. 또 한번 보시죠. 네, 초코석입니다. 그리고 문양석으로도 볼 수 있네요. 네, 조금 커서 세워서 보여드립니다. 네, 이거 좋습니다. 이 돌도 멋있습니다. 네, 이거 한번 보시죠. 문양석입니다. 네, 어린아이 같죠. 네, 또 괜찮습니다. 자, 이거 한번 보시죠. 오석입니다. 네, 오석의 컬러가 많이 잘 입었습니다. 네, 이것도 모양이 괜찮습니다. 네, 이 돌 한번 보시죠. 조금 큽니다만 아, 모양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네, 이거 한번 보시죠. 무늬도 있고, 아, 여도는 참 모양이 멋있게 들었습니다. 크기는 한 이십에 두께는 한 칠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 한번 보시죠. 아, 너무 멋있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겠습니다. 탐석티비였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